막대 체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EVA 막대를 이용해서 활동하시는 체조인데요. 먼저 체조를 하시기 전에 온몸 터치, 손바닥부터 해서 팔, 그리고 어깨, 겨드랑이, 다리, 배, 또 발, 발바닥까지 온몸을 스스로, 어르신들 스스로가 셀프 터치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고요. 또 등까지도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또 어르신들이 스스로 이렇게 머리도 많이 두드려주세요. 아, 시원하다 하시면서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리고 반대쪽 또 손도 두드려주시고 이렇게 온몸을 터치해주시면서 이렇게 마사지 시간을 좀 갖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옆에 짝꿍에게 등 두드려주세요 하시면서 강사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면 또 어르신들이 친밀감도 형성이 되고 굉장히 기분 좋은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막대 스틱을 이용해서 체조를 하실 수 있는데요. 항상 체조를 하시기 전에는 동작을 설명을 드리고 같이 해보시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첫 동작은요. 위로 하나, 둘, 셋, 넷 해주시고, 자, 두 번째 동작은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세 번째 동작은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네 번째 동작은 앞으로 네 번씩입니다. 네 번 해주시는 게 요게 한 세트예요. 요게 1번 동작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동작은 노젓기. 이렇게 노를 젓듯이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동작은 이렇게 막대를 세웠다가 가로로 해주시고 한 번 더 세워주셨다가 가로로 해주시고 네 박자의 노래와는 요 막대 체조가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마지막 동작은 하체까지 운동하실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실제 수업에서 어르신들과 연습을 해보시고 동작을 응용하신 다음에 음악에 맞춰 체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음악에 적용해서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위에서 아래로,
찔레꽃 붉게 피는
오른쪽,
남쪽 나라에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삼간
왼쪽, 앞으로.
그립습니다.
막대를 세워보실게요. 수평으로 해주시고 한 번 더. 자, 이제 하체 운동. 하나, 둘, 셋, 넷. 반대발. 다시 한번 노젓기. 이 자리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오른쪽, 왼쪽, 앞으로.